우리 기독교는 부활을 빼놓고 말할 수 없는 종교죠. 기독교의 수많은 그 위대한 교리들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종교를 창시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들은 다 하나같이 다 이 세상 한 세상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종교의 창시자들은 어김없이 그 죽은 무덤을 기념해서 성지화가 일어났죠. 여러분, 기독교, 특별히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은 죽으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루살렘을 가더라도 예루살렘을 아무리 찾아다녀도 예수님의 무덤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죽지 않고 살으셨기 때문이죠. 부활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뭡니까? 타 종교와 구분되어지는 바로 기독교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기독교의 부활은 바로 기독교 신앙의 근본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 주께서 육체적으로 부활하셨다는 그런 사실은 모든 믿는 자도 장차 후에는 육체적으로 부활한다는 사실을 보증해주는 사실이죠. 부활의 이 아침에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지 못했던 이 제자 도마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의심 많던 도마로 알려진 이 제자, 이 제자에게 주님께서 의심 속에 있는 자를 찾아오시고 또 그가 어떤 식으로 믿음의 자리로 이렇게 인도함 받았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도마에 대해서 의심하는 자다라고 말하죠. 의심의 대표자로 우리가 인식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요, 도마의 의심은 단순히 어떤 불신이 아니라 참된 신앙으로 이르기 위한 어떤 그 고뇌와 갈망에 찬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런 도마, 그런 도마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을 믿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책망보다 오히려 그를 이해와 사랑으로 그를 맞아주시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은혜 중에 은혜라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사흘 후 부활하시고 은밀한 방에 숨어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때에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내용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자, 여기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뒤로 도마는 이제 모든 게 끝났다, 그런 결론을 내리고 황급히 어느 은신처로 들어갔거나 아니면 고향 갈릴리로 낙향해서 정말 이름도 없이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첫 번 주일날 만나 주실 때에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주가 지나서 도마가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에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제자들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우리가 직접 두 눈으로 예수님을 뵈었다라는 사실을 듣게 되어지죠. 자, 그 내용이 이십오 절인데요. 자, 그 얘기를 들을 때에 도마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자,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자, 이 도마는요, 어, 주님께서 부활하셨다. 그리고 직접 그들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얘기를 듣죠. 심지어 그 자리에 있던 여자들, 그리고 또 제자들, 그리고 심지어 그 믿음직한 베드로와 요한의 말까지도 싸잡아서 그들의 증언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른 모든 사도들이, 제자들이 부활한 주를 보았다라고 이구동성으로 같은 증언을 할 때에도 그는요, 내가 납득할 만한 물리적 증거가 없으면 나는 믿지 않겠다고 말하죠. 그 물리적 증거가 뭡니까? 직접 내가 눈에 보이는 증거, 직접 내가 내 손가락을 예수님의 옷자락에, 못자국에 넣고 또 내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고집을 부리죠. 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자신이 직접 예수님께서 어떤 식으로 죽었는지에 대해서 그는 잘 보았기 때문이죠. 만약에 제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면 그것을 확인해 주는 방법은 바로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그가 이렇게 그 창자국으로 인해서 찔려진 옆구리와 또 못자국에서 그 못 박힌 손, 이런 구체적인 증거가 왜 필요하냐? 왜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왜냐하면 부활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의 그때의 모습과 이렇게 연속성을 가진 그런 것이야만 틀림없다고 그는 생각했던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도마는 표적과 기사를 직접 보지 않으려면, 않으면 도무지 믿으려 하지 않는 그런 가버나움 사람들과 비슷한 모습이죠. 그래서 그가 의심 많은 도마라는 별명을 얻었지만, 그러나 이 본문의 말씀을 쭉 따라가다 보면 실은 그가 의심이 많은 사람이기보다는 좀 더 다른 제자들보다 어떤 비관적이거나 아니면 인간적인 회의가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죠. 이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드레를 지나서 다시 제자들과 함께 있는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때는 저녁이었습니다. 주일 저녁이었습니다. 안식일부터 팔 일째 되는 때, 부활 후 일주일이 되어지는 주일날, 일요일날이었던 거죠. 아마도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신 그런 집은 마가의 다락방으로 여겨지죠. 자, 그때 주님께서 도마와 또 모든 제자들이 함께 있는 그 집에 오실 때에 어떻게 그들에게 이렇게 인사하십니까? 여러분 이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자, 이번에도 예수님께서 일주일 전에 오셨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들어오시죠. 그들이 꼭꼭 문을 닫고 있었을 때에 주님은 마치 통과하듯이 예, 이렇게 문을 들어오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들어오실 때에 그들 가운데 서서 똑같은 전번에 복을 빌었던 말씀과 똑같은 복을 빌어주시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일주일 전과 똑같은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일주일 전에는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지만 이번에는 그 자리에 도마도 함께 배석해서 그 자리에 참석해서 예수님을 직접 뵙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제자들이 문을 꼭꼭 걸어 잠근 것을 볼 때에 우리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제자들이 여전히 유대 당국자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혹 그들이 모여있는 은신처가 발각되면 그들이 위해를, 해를 느끼기 때문에 지금 두려워서 문을 꼭꼭 잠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도마가 했던 말을 아시고 정확히 도마가 했던 말을 겨냥해서 그의 말을 인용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죠. 도마에게 손을 내밀어 그 상처를 보여주시고 십자가에 생긴 몸의 신체적 표시를 만져보라고 말씀하는 거죠. 주님은 저 멀리서도 도마의 마음을 알고 계셨고 직접 오셔서 그렇게 도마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시죠. 도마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바로 그 예수께서 직접 자신의 눈으로 보고 또 그분의 몸의 상처를 만져, 만지지 않으면 믿지 않겠다고 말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서 그에게 그의 의심을 해소시키는 일을 이제 하라고 하시죠. 여러분, 그 내용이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도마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주님께서 도마에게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실 때에 그 있었던 몸의 상처죠. 도마는 주님의 못자국에 의해서 상처난 몸을 봤을 때에 그는 그 십자가에서 달리셨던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그는 깨닫게 되어졌죠. 그의 믿음은 부활하신 주님을 볼물을 통해서 의심 있는 자에서 이제는 믿음을 가진 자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마가 본 그리스도의 몸의 상처는 뭘 말합니까? 그분의 몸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과 동시에 부활의 몸을 입을 때에 여전히 있게 되어질 것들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선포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그 몸은 부활하신 몸의 특성을 잘 드러내는 것이죠. 여러분, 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 다 부활의 몸이죠. 여러분들의 얼굴은 몇 세처럼 보일 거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가장 젊을 때에 몇 세 때요? 이십 대 초반. 예. 뭐 팔이 부러지고 뭐 다치고 뭐 휠체어 타고 그러더라도 천국에는 휠체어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으면 다 그냥 건강한 모습, 이쁜 모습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이 땅에 살아갈 때의 특징들을 다 알고 있을까 없을까요? 당연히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 갈 때에 이 땅에 살아있는 자녀들 다 기억하고 천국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천국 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다 그게 뭡니까? 부활체가 되더라도 그 몸의 특징들은 그대로 있다는 거죠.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지만 몸에 상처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특징, 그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못 박히셨던 그 상처가 있는 것은 그 예수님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죠. 세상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처절하게 죽으셨던 그 특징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이 상처가 있는 몸이야말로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우리가 죽을 자이지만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던 바로 예수님의 특징을 그 부활체를 통해서 상처를 몸을 통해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부분에서는 훈계이자 또한 책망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도마가 믿음이 전혀 없는 불신자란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도마의 그 행위는 믿지 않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거죠. 내가 주님을 보지 않고는 나 부활하신 주님을 난 못 믿겠다. 믿음의 행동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결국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부활에 대해서 그것을 의심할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수납할 것을 우리에게 예, 교훈하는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따지려 들고 또 의심하는 습성이지 않습니까? 뭐 보여줘야지만 믿겠다, 내 신앙이 믿음이 뭔가 좀 보여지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더 믿기를 더디하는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나서길 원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믿음의 충고가 되어지죠. 그렇다면 과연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과연 예수님의 상처를 만졌겠습니까? 만지지 않았죠. 예. 왜냐? 도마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실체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눈으로 봤기 때문에 상처를. 그러니까 도마의 경우에는 그가 비록 그렇게 만져봐야 된다고 말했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그는 그 부활에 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런 요소들이 되어졌던 것이죠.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 직접 뵙고 그리고 그 상처를 눈으로 직접 보는 순간, 주님의 그 찢겨진 몸 창자국 못자국을 보는 순간 그의 모든 의심의 요소들이 다 눈 녹듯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의 저자는 도마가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상처를 만졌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죠. 중요한 것은 의심하는 도마에게는 보는 것만으로 충분했으며 그 순간부터 그는 믿는 도마가 되어졌던 것이죠. 이제 도마는요, 요한복음 전체에서 요한복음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강력하고 완전한 그리스도적인 또 그리스도적 신앙 고백을 하게 되어지죠. 예. 여러분, 그 내용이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여기에 도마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부활하신 주님을 그가 본 순간, 눈으로 목격한 순간 그에게 이런 고백이 나왔습니다. 주님이라고 말하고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고백은 예수님의 신분에 대해서 아주 적절하게 말하는 거죠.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다. 이 고백을 통해서 도마는요, 부활에 대한 굳은 믿음을 그가 고백했고, 동시에 예수님이야말로 메시아시고 우리가 바라고 기다렸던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고백에는요, 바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대한 정체성이 담겨진 그런 신앙 고백이죠. 그리고 특별히 이 본문의 말씀의 문맥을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과 관계에서 이 내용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임을 선포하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셨고, 그리고 사흘 뒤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그가 예수님께서 반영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도마가 예수님의 그 찢겨진 몸을 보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지니신 분, 그 바로 예수라는 걸 깨닫고 그가 이처럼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어진 거죠. 여러분, 이것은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도마의 입에서 나온 이런 고백이야말로 믿음에 대한 가장 위대한 고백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도마의 고백은요, 이 글을 쓴 요한의 그 복음의 목적에 부응하는 아주 중요한 결정타가, 결정타가 되어지죠. 여러분, 이 요한복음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과연 뭐냐는 거죠. 이 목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임을 알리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이 쓰여진 거죠. 여러분, 그 내용이 바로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이요. 자, 요한복음의 목적이 되어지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자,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의 목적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데 목적이 있다는 거죠. 예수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 힘에 힘입어서 너희들이 구원의 생명을 얻게 하는데 바로 요한복음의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요한복음의 목적에서 지금 도마의 고백은 이 모든 것들을 충족시키는 그런 고백이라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고백하는 도마에게 그가 보았기 때문에 믿는다고 하시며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자, 물론 예수님은요, 도, 도마가 주님을 뵙고 늦게나마 믿음을 고백한 일에 대해서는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여기에 함의되어진 의미는 도마가 제자들의 증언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 살아나셨다라고 말할 때에 곧바로 믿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그런 의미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도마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않았고 믿어지지 않으니까 그는 갈릴리로 낙향해서 주님 없는 듯이 살았던 그런 부정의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만일 그가 이런 소식을 듣자마자 들었다면 의심의 눈초리를 아니면 불신을 다 제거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는 한 주간의 기간을 그렇게 불신과 의심으로 보냈던 것이죠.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라는 의미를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여러분, 우리는 뭔가 이렇게 보여지는 걸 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적이 내 삶 안에 드러나면은 뭔가 좀 내 믿음이 좋아질 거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응답도 있고 뭔가 이렇게 기적도 일어나고 뭐 그런 걸 많이 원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모태신앙보다는 뭔가 좀 획기적인 뭔가 나타나고 드러나고 뭐 이런 것들을 원하죠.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이적을 보면 믿음이 좋아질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많은 이적을 체험했던 때가 가장 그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그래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많은 능력과 기적을 체험했던 데는 바로 출애굽할 때의 광야길이었던 거죠. 여러분, 그들 뭘 체험했습니까? 마실 물이 없다고 할 때에 주께서 돌을 쳐서 물을 내게 하시고, 또 먹을 것이 없다고 말할 때에 우리가 다 이제 여기서 죽게 되었다 말할 때에 주님께서는 하늘의 음식에 만나를 내려주시죠. 그리고 메추라기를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말하면 메추라기 고기입니다. 고기미. 여러분, 스테이크를 여러분 어떤 민족이 그 광야 기간 내내 먹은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그 눈만 뜨면은 기적이고 눈만 뜨면 이적인데, 그런데 놀라운 거는 그렇게 많이 이적을 보았고 능력을 하나님 능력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광야길에서 한 게 뭡니까? 우상 숭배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게 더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배도했던 그 삶이 바로 가장 많은 눈으로 봤던 그런 이적들, 보여줬던 그런 것들, 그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하나님을 배도했던 때가 바로 그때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은 뭘 말합니까? 여러분, 꼭 본다고 하는 것이 내 믿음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아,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도 얼마나 복될까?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예수님 말씀을 우리가 들어보면 오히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는 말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보지 못한 우리들이 말씀의 근거에서 믿을 때에 더 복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죠. 물론 어, 믿음 없는 자보다 보, 보고서라도 믿음을 가지면 좋습니다. 그러나 이들보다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고 또 또한 지금 직접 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근거에서 이 부활의 진리를 믿는 모든 사람들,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더 그때보다 더 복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보지 않고 믿는 자들에겐 더 큰 축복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 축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뭡니까? 보지 않고 믿는 자들에게는 더 큰 복이 있다는 말씀이 바로 주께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선포하신 축복의 그런 선포 원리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의 날에 정말 뭔가 내 신앙이 뭔가 좀 그냥 강력한 거, 강력한 거. 여러분, 강력한 거 원하고 표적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 원하시는 그 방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마의 신앙 고백을 주께서 물론 받으셨지만, 그러나 이 이면에 주님의 그에 대한 충고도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그 표적, 눈에 보이는 것을 취하고자 하는 그 신앙에 대해서 주께서는 도마를 일깨워 주는 거죠.
여러분, 동시에 이것은 이천 년 이후에 오늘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는 우리에게도 참으로 놀라운 경고가 되어집니다. 표적을 갈망하는, 뭔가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것을 갈망하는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경고가 될 수 있죠. 여러분, 표적을 따라가다 보면요, 어느새 뭔가 안 보이면 밋밋하게 보여지고, 그러다 보면 더 센 거, 뭐 강력한 거, 어떤 감정적인 것에 치중하다 보면요, 그 자극적인 믿음을 추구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에 사탄의 역사가 있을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또 한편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 뭔가 육체적으로 내가 어떤 오감을 통해서 뭔가 시험해 보, 시험해 볼 때에 그거 내가 느끼지 못하면 믿을 수 없다는 그런 물질주의에 대해서도 정죄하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말씀을 좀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마는 처음에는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의심했습니다. 내가 내 눈 부릅뜨고 주님의 손과 옆구리 상처를 만져보고 보기 전까지는 나 믿지, 못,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했지만, 어느새 그 주님의 부활심을 본 순간부터 그는 가장 깊은 신앙 고백의 사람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그가 변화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순절날 성령의 그 강림을 통해서 그는 열렬한 복음 전도자가 되어졌죠. 전승에 의하면 그는 이 순간부터 의심의 눈초리를 걷어버리고 일생 동안 그런 복음의 전도자로서 살았다고 말합니다. 전승에 의하면 소아시아에서 메대, 그리고 페르시아, 그리고 저 멀리 인도까지도 가서 그가 증인의 삶을 살다가 순교함으로 생을 마쳤다라고 이렇게 전승을 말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를 이렇게 사명의 자리로, 순교자의 신앙으로, 또 증인의 삶으로 그를 나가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제자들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혹 유대 당국이 쳐들어올까봐 문을 꽁꽁 잠그고 두려웠던 그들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부터는 어떻습니까? 더 이상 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참된 그 인생의 의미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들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요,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뭔가 인생이 변화가 없다, 그것은 여전히 말은 만났다 말하지만 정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주님을 내 인생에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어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 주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실 때에 이제 그들의 인생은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들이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은 뭡니까? 여전히 주님께서 부활했지만 그들의 삶에 변함이 없는 것은 뭡니까? 현실 아닙니까? 여전히 박해 현장, 고난과 핍박 속에 있는 그런 현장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신 주를 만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기쁨을 가졌고요, 혼란 속에서도 그들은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 부활의 그 생명에 솟아나는 그 기쁨과 그 생명을 그들은 주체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지금 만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은 실패가 아닙니다. 사망은 실패지만 다시 살아남, 부활은 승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 부활의 주를 만나고 경험할 때에 여러분의 인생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현실은 바뀌어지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 부활의 승리와 그 부활의 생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고 나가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환경과 문제가 바뀌어짐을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가 부활의 승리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요. 이 부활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부활의 승리를 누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어지길 축원드립니다.